찍지 말라고.
또 도하한테 얘기해봐.
도아야, 그 얘기. 누나는 애기 멍멍이 반가워가지고 애기 멍멍이 많이 됐고, 너는 곰돌이 됐고 하고,
응.
누나가 울 그러면 어 너가 울으면 누나 웃은다. 그래도 이거 노랑 쭈쭈는 원래 곰돌이한테 두고 핑크 쭈쭈는 애기 멍멍이 주고 파란 것도 애기 멍멍이 줄 건데 얘는 하나만 주지.
네.
줘.
응.
애기 멍멍이 자는데 울면 쭉쭉 줘야지.
응.
그리고 너가 다 뺏으면 누나가 게임 던져버릴 거야. 줘. 얘는 너도 이게 반가워서 그런 거지. 처음 봐가지고. 얘는 지금 자가지고
응.
이불 덮는 거야.
예쁘게.
예쁘게 크게 예쁘게 크라고 다리 쭉쭉 하고 자는 거야. 그래서 어쩌라고 이거 던져버릴까?
응.
그러면 쓰레기통에 넣을까?
음.
던져버릴까?
음.
뭐? 어쩌라고 던져버릴 거야.
이거다.
저거 쓰레기통에 넣는다.
아, 닦아, 닦아, 닦아.
쓰레기통에 넣을 거야.
못하지, 나도 못하지.
음.
와!
도하 이리 와봐. 얼굴 왜 그래?
왜?
야!
도하 이리 와봐. 얼굴 왜 그런지.
왜? 여기 왜 그래? 얼굴.
아이고.
얼굴 왜 그러면?
봐, 얼굴 왜 그래, 여기.
이거.
여기 봐, 누가 아야 있어?
아야.
누가 아야겠어?
이거.
어. 누나가 그랬어?
이거.
응.
아, 이거.
누나가, 누나가 여기도 꾹 물었어?
꽁.
꾹 물어서 아프게? 어?
고.
얼굴도 혁히고? 봐봐.
찌찌.
음, 누나 나빴네. 누나 나빴어.